자, 이렇게 복잡하고 다사다난한 여러분들의 마음에 좀 든든한 친구가 되어줄 분들을 지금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신의 제자 천부삼신당 백산장군입니다.
저희가 이제 그 항상 게스트들은 이제 어, 생년월일만 딱 적어주거든요.
음. 자, 우리 백산장군님은 혹시 어떻게 보이시나요?
네, 제가 어, 이분을 느꼈을 때는 음, 일단 재주가 많으신 분, 재주가 많고
오,
음, 재수가 많다.
이 계통에서 어, 만당꾼이라 그래서
예.
음,
참 이 사건 사고도 있지만 다양한 얘기의 이야기거리들을 갖고 계신 분 같아요.
음.
아.
그리고 인생의 쓴맛, 인생의 성공 이 부분을 갖다가 다 겪으신 분 같아요.
아.
네, 안 나오면 쳐들어간다.
아, 들어간다.
궁자라 짝짝짝짝.
짝짝.
오!
쿵짝 인생.
이게 바로 인생살이다.
서른.
쿵짝 인생을 불렀고요. 요즘에는 나불도 연가라는 곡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현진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직업을 전환해야 되는가?
아,
음, 정말 진지하게 고민하고 있거든요.
그래요?
진지하게. 그리고 이제 마지막 한 가지가 소속사와 계약을 앞두고 있는데 이게 맞을 것인가, 나랑 궁합이.
아, 혼자 해야 될 것인지 아니면 계약을 해야 되는지.
음, 알잖아요. 소속사 계약되면 이거 완전 구속된 삶이잖아요.
예.
긴 시간 동안.
알겠습니다. 네. 자, 이제 자, 우리 한밤의 TV 점사 우리 정말 든든한 백산장군님. 네.
네. 이제 뭐 선생님들이 앞에서 말씀을 다 해주셨는데 <laughs> 음, 제가 어, 현진우 씨 기운을 느꼈을 때는 일단은 어, 두 마리 토끼는 잡아야 되는 시기는 오셨는데 뭐 지금 성주운이라는 게 엄청 강해요. 그래서 그 전에는 어, 쉽게 따라서 여신이 앞에 섰다고 보면
음,
네.
신명으로 지금은 남신이 앞장을 서시는 부분이거든.
맞아.
그래서 대감줄에 신장줄에서 움직이시는 분이라
오.
맞아.
집문서, 계약, 땅, 부동산 관련된 일에 손을 댔을 때는 엄청 잘 되는 시기예요.
오.
그래서 그런 문서의 변동이나 이런 부분 운이 좋기 때문에 계약권에 있어서 엄청 운이 강하신 거예요.
네.
음,
음,
그리고 노래는 그냥 천직이다 생각하고 내가 그냥 평생 그냥 하, 해, 하고 나가야 되는 부분.
아.
맞아.
음,
그렇다 보니까 혼자보다는 제가 봤을 때도 소속사에 소속이 돼서, 네.
그래요? 소속이 돼야 돼요? 아니, 또 혼자라고 그랬는데 또 왜 여기 또 돼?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가 느꼈을 때 그래요. 지금은 다른 거에 잠시 눈을 돌려서 그쪽으로 가셔야 돼요.
음,
가셔야 되는 시기가 많고 음. 변동이나 변화수가 있는데 여기에 내가 집중을 하려면 내가 소속사에 있으면서 여기에서 컨트롤 해주는 대로 내가 그냥 따라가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아,
대신에 내, 내가 올인할 거는 지금 다른 쪽, 부동산 쪽.
그래요?
네, 그리고 이게 안정이 찾고 됐을 때 바삐 움직여도, 그러니까 여기에 스케줄을 맞추면 얼마든지 가능하시단 말이에요. 그 이 머리 회전이나 계산이 빠르신 분이라. 그리고 나서 어, 오십 이후에는, 그러니까 앞으로 시간이 가야 되겠죠? 머리에 관을 쓰시는 운이야. 그때 가서 관록에 도전을 하셔도 그 운이 좋다라는 얘기.
아, 오십이 회.
네.
오, 맞아, 맞아. 부분이 좋네요.
그래서 그때 가서 진짜 이루지 못한 관록을 먹는 꿈을 시원이라도 나가시면, 그죠? 네. 관록을 먹을 수 있는 운이 분명히 있어요. 네.
어,
그리고 어, 가정운으로 봤을 때는 제가 반대되는 질문을 할게요.
음.
첫 번째 실패를 하셨잖아요. 두 번째를 만났는데 첫 번째 같은 분이시면 어떻게 하실 거야?
저는 안 하죠.
안 되지, 안 되지.
아, 이혼하죠.
또 이혼하죠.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 질문을 드린 게, 내가 실패를 겪은 그분이랑 똑같은 사람을 만났을 땐 또 이별을 하고 다른 사람을 만날 수 있는 운이 강했다라는 얘기예요. 근데 지금 보니까 엄청 세게 맞으신 거예요, 처음에.
음,
막 충격이 크다 보니까 잊어버리신 거야.
네.
근데 지금 만나신 분은 현진우 씨가 가장 힘든 시기에 들어온 진짜 배필운이거든요.
음.
너무
아,
아,
사랑해요.
진짜 백이야.
네.
네. 너무 사랑합니다.
진짜 백.
그렇기, 네, 그렇기
가정사는 백 퍼센트네요.
진짜 백이야.
때문에 진짜 배우자 말을 잘 듣고 잘 이렇게 하셔야
아,
음.
좋다라는 얘기고.
이때까지 지금까지 저 선생님들께서 우리 현진우 씨의 이제 고민되는 점사를 다 봐줬, 봐줬는데요.
음, 네.
자, 이것으로 끝이 아니라 마지막 끝까지 우리 현진우 씨의 그 고민을 들어주는 이제 일 대일 점사 남아 있습니다.
음.
자, 이제 그것도 이제 기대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제가 저랑 이제 오늘 일 대일 이렇게 점사를 보시게 됐는데 제가 더 떨리네요.
네. <laughs> 저도 긴장됩니다.
<laughs> 근데 사주가 이제 그렇다 보니까, 네, 제가 이제 좀 기운을 느껴서 말씀드릴게요.
네.
근데 아버님이 좀 일찍 돌아가셨어요?
네.
어.
태어난 지 오십 일 만에 돌아가셨어요.
아, 현진우 씨가?
제가 태어난 지 정확히 오십 일 만에.
어.
근데 이제 그런 부분들이 기분은 나쁘실 수 있어. 근데 태어나면서 그게 이제 부모 잡아먹는 자식이라고 해서 이제 업을 좀 아, 갖고 태어나신 부분인 거예요. 그런 업을. 그게 이제 뭐냐면 대신해서 태어나신 거란 말이야, 쉽게 따져서. 그래서 그 집안의 업을 갖고 태어나신 분이라 우리 같은 줄이 엄청 강해요.
네.
그리고 어, 집안에 이렇게 빌었던, 모셨던 분도 계시다고 하시거든요.
아, 계세요.
예, 이런 무업을 하셨던 분이 계시다는 거예요, 집안에.
네, 계셨어요.
네네. 그래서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그러한 영향으로 인해서 집안에 어떻게 보면 이제 어, 장남이 단명하는, 어, 대신에 그 단명한 장남을 대신할 수 있는 자손을 이렇게 점지하셨다.
아, 저 방금, 예, 아,
네네. 그렇게 이제 일러주시는 분이라, 부분이라, 예, 제가 이제 그, 어, 말씀을 드린 거고, 아버님이 도와주시려고 많이 움직이신다는 얘기야.
예, 솜털이 섰어요.
예. 그래서 어쨌든, 어, 아버님 제사를 잘 지내드리셔야 본인이 잘 풀리거든요. 예, 잘 풀리고. 자, 지금 일러주시는 부분은 분명한 거는 시간은 조금 걸릴 수 있지만 내가 날개를 달고 업그레이드가 분명히 되신대요. 그러면 좋은 일이거든요. 집안에서도 뭔가 좋은 일이 분명히 있으시고 경사스러운 일이라는 얘기야.
음.
그리고 계약건에서도 계약운도 좋고 사업적인 운도 좋다라는 얘기는 내가 지금 남들보다 뒤처져서 시작을 해도 남들보다 앞서서 나갈 수 있는 그런 운까지 들어와 있으신 거예요.
아,
그러면 뭐를 해도 좋다라는 얘기예요.
분양사업 일을 하고 있는데요.
네네.
직원이 한 육십여 명 되는데 거의 오십다섯 명 이상이 이십 대예요. 아들뻘이에요. 그래서 제가 막내고 제가.
어, 네네. 네네네.
그래서 버틸 수 있을까? 근데 저는 재밌거든요.
그게, 어, 적성에도 잘 마실, 맞으실 거예요.
음, 맞아요.
왜냐면, 예, 사람들하고 대화하고 나누고, 뭔가 이, 내가 뭔가 제의를 했을 때 그냥 힘들지 않게 사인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운이거든요. 그러니까 남들은 열 마디 하고 본인은 그냥 한 마디 두 마디 해도 그냥 믿고 사인을 하는 거란 얘기예요.
음. 저는 그 물건 사러 오신 분들의 마음을 알겠어요. 저도 사본 적도 있고 팔아본 적도 있고 당해본 적도 있어가지고 뭘 두려워하는지, 그들이 원하는 게 어떤 부분의 수익을 원하는 건지, 그리고 그분들이 가장 중요한 대목이 어떤 건지 그걸 알겠어요.
네. 네네. 네. 그게 본인, 예, 본인이 타고난 재주라는 거죠. 감각이고. 자, 그리고 중요한 게 뭐냐면 집에 있는 아내분이 뭔가를 이야기했을 때 말을 잘 따라 주셔야 돼. 그래야 본인이 더 발복이 잘 돼요. 그리고 자, 주의할 거, 주의해야 될 거는 집안에 어, 어떻게 보면 이제 이렇게 조상전에 내려오는 업이 있어요. 이런 살생의 업도 있고 그리고 산신에 이렇게 이제 벌전에 내려오는 그런 기운도 있으시다는 얘기야. 그런 기운이 있으시면 어쨌든 내가 차 사고 교통사고 이런 건 이제 조심하셔야 되고, 자식이나 자손 중에 장애가 따르거나 뭔가 조금 음, 어, 부족할 수 있는 그런 자손이 태어날 수 있는 부분도 있다고 그러시는 거거든. 그리고 어, 어떻게 보면 업둥이처럼 내 자식이지만 좀 음, 아닌 것처럼 느끼, 아닌 것 같다라는 얘기는 내 자식 중에 나랑 정반대로 크는 자식이 있을 거예요. 성향이. 근데 그 자식이 나중에 분명히 좋은 일 합니다.
그놈이 지금 장애가 있고요.
음.
수술을 네 번을 시켰는데
아, 네네네.
태어난 지 딱, 그러니까 요만한 산부인과에서 보통 보름에 퇴원시키잖아요.
네.
일주일 만에 발견이 돼서 그 핏덩어리를 데리고 이제 대학병원 쫓아다녔단 말이죠.
음,
그걸 네 번을 수술했는데 아주 뭐 완벽하게 되지는 않았지만 그놈이 내 자식이지만 나를 닮은 걸 모르겠어요.
그죠.
저 되게 꼼꼼하고 어, 좀 깨끗하고 그 잊어버리는 거 없고 덜렁대지 않고 그러는데 공부도 잘하지도 못했거든요.
네네.
이 친구는 또 공부도 잘해요.
그냥 정반대란 얘기야.
닮은 게 없어요.
어, 내, 어, 내 자식이 아닌 것 같은 그런 자식이, 네네.
외모도 닮은 데가 없어서 솔직히 고백할게요. 조용히 이 친구 머리카락 해가지고 친자학연 한번 해본 적이 있어요.
음,
정말 너무 제가 믿어지지가 않아서
근데 그 자식이 분명한 건 현진우 씨한테는 제일 큰 효도를 할 거예요.
지금 포기했습니다. 지금 저랑 말도 잘 하지 않아요.
근데 지금은 이제 정반대다 보니까 그렇지만 앞으로 성장을 해가면서 분명한 건 바뀌는 시기가 옵니다.
부딪히니까.
그게 어, 조화라 그러죠. 조화의 기운으로 인해서 합이 들어오는 시기가 딱 있어요. 그러니까 그 걱정은 조금 이제 덜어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앞으로 금전에 대해서는 땅을 사세요. 땅. 내 명의로 된 작은 땅이라도. 어. 그렇게 하시면 내 재운을 나가는 금전의 운을 막아설 수 있는 좋은 작용의 역할을 할 거예요. 어. 그러니까 어, 앞으로 진짜 승승장구해서 잘 되시기를 제가 예, 기도, 예, 기도드리겠습니다.
제발 좀, 제발 좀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의미로 제가 이렇게 이제 예, 재물 많이 벌으시라고 이제 선물을 이제 하나 준비했습니다.
아이고, 엽전입니다.
네.
<laughs>
예, 마중돈이라 그래서 금전운을 높여주는 거예요.
네.
집에 걸어 놓으셔도 좋고 차에 이렇게 걸어 놓으셔도 좋고.
음, 음. 소리만 들어도 뭐 돈 들어온 것 같네요.
네, 어쨌든 앞으로 승승장구해서 예, 대한민국에서 최고로 이름나는 가수가 되시길 응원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정다감하고 끼 많고 재주 많고 그리고 정말 무엇을 하든 간에 다 인정받고 있는 현진우 씨에 대한 모든 것을 알아봤는데, 자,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현진우 씨에게 한마디씩 해준다면 어떤 이야기를 해줄까요?
자, 우리 백산장군 선생님.
네, 제가 어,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음, 처음에 아내분을 얻기 위해서 장모님한테 엄청 노력을 하셨을 것 같아.
음.
이렇게 올리는 것도 올리고, 그러니까 앞, 열심히 올리고 하셨는데, 네, 진짜 앞으로도 진짜 장모님한테
저 사내 준비 다 갖다 줬어요, 진짜. <laughs>
아, 맞아요, 맞아요.
어, 올리는 거는 그냥 내 조상님들한테 올린다 생각하고 열심히 이렇게 공을 들이시면 분명히 제가 봤을 때는 현진우 씨는 예, 진짜 날개 달고
아. 네.
음.
음.
말년까지 쭉 승승장구 하실 수 있는 그런 좋은 분이에요.
네. 멋있다.
자, 오늘 우리 현진우 씨 함께 하시면서 어떠셨어요?
와. 저 방송 참 해봤어요, 많이.
음.
근데 힐링은 처음 받아본 것 같아요.
오, 야.
아, 정말입니다. 이거 이렇게 멘트를 하려고 한 게 아니고요. 이게 진짜 힐링, 그만 다른 말로는 표현이 안 될 것 같고, 진짜 힐링 제대로 하고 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요?
고맙습니다.
한밤의 TV 점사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조영구였고요.
저는 백화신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